이십오 번, 이십오 번은 x랑 y 값이 이렇게 주어지는데 어, x랑 y가 이렇게 형태를 봤더니 루트 이 더하기 일, 루트 이 빼기 일. 아, 요런 형태를 뒤에 가서 배우는데 요런 형태를 뭐라고 부르냐면 이제 켤레다 이렇게 불러. 켤레. 켤레가 뭐지? 음, 신발 한 켤레 그러잖아. 짝이야, 짝. 그래서 얘랑 이렇게 가운데 부호가 다른 두 개를 켤레다 이렇게 부른다. 그럼 이제 켤레가 나왔을 때 어떻게 푸냐면 이거 두 개를 더한 거, 곱한 거, 또는 빼기까지 나오면 뺀 거, 요렇게 세 개의 값을 구해가지고 요 세 개의 값으로 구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야. 그래서 한번 구해볼까? 더한 거는 두 개 더하면 일 마이너스 일 없어지니까 이 루트 이가 되겠고요. 곱한 거는 합차 공식이지. 합차 공식이니까 루트 이 더하기 일, 루트 이 빼기 일 곱하면 어떻게 돼? 루트 이 빼기 일 곱하면 이 빼기 일이 되니까 일이지. 그래서 엑스와이는 일, 곱한 거는 일. 음, 복잡하니까 계산한 건 지울게요. 일. 그다음 뺀 거는 얘에서 얘 빼면 없어지고 얘는 이. 그래서 이거나 이거나 요거 세 개 주, 세 개 중에 두 개 또는 세 개 다 이용하는 경우도 있어. 자, 그러면 이제 분수식이니까 분수식의 값을 구하려면 뭐 해야 되지? 통분해야 돼. 통분. 어, 이분의 이분의 삼과 삼분의 이 우리 어떻게 통분하지요? 어, 이거랑 이거는 두 개 곱한 걸로 통분하지. 문자도 똑같아. 통분하면 이, 삼은 육에 자, 얘한테는 뭐 곱해줘? 요거 곱해주고 얘한테는 이거 곱해주지. 그래서 삼, 삼은 구 더하기 이, 이는 사. 이렇게 된단 말이지. 마찬가지로 문자도 똑같이 해주면 돼요. 그래서 통분을 하면 어떻게 되냐? 두 개 곱한 거 엑스와이분의 자, x분의 y제곱 플러스 y분의 x제곱을 통분을 하면 분모 두 개 곱한 걸로 이렇게 통분을 하시고요. 어떻게 써 숫자 할 때 이거 갖다 곱해줬지. 그리고 여기다 곱하면 y세제곱이고 여기다 갖다 이렇게 곱하면 x세제곱이지. 그래서 분자가 x세제곱 더하기 y세제곱 요렇게 된다. 그럼 이제 요거 두 개만 알면 끝나네. 엑스와이는 여기다 구해놨어. 아, 그러면 얘만 구하라는 거네. 그래서 x세제곱 플러스 y세제곱은 어떻게 구해? 어떻게 구하긴 변형식으로 구해야지. 그치. 그래서 x 플러스 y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와이 x 플러스 y 이렇게 해서 구하면 되지. 그래서 여기다가 이 루트 이 넣으면 세제곱하면 이 루트 이 세제곱하면 뭐야? 이도 세제곱하고 루트 이도 세제곱해야 되지. 왜? a, b의 n제곱하면 a도 n제곱하고 b도 n제곱하는 거거든. 그러니까 이 루트 이에 세제곱을 하면 똑같은 거야. 지수법칙. 이 루트 이에 세제곱을 하면 이것도 세제곱을 하고 이것도 세제곱을 하면 된다. 이렇게. 그래서 뭐가 돼? 십육 루트 이가 돼. 십육 루트 이. 루트 이 세 번 곱하면 이 루트 이지. 자, 빼기 삼. 엑스와이 일이니까 뭐 쓰나 마나. 여기 일. x 더하기 y 이 루트 이니까 곱하면 육 루트 이 이렇게 되겠지. 그래서 곱하면 육 루트 이가 되고요.
빼면은 십, 어머, 이거 누구야? 어? 민탁인가? 왜 육이라고 썼어? 이야. 십육 루트 이 빼기 육 루트 이 하면 십 루트 이. 그래서 이렇게 답이 나오게 되고, 이걸 이제 놓으면은 엑스와이는 일이니까 일분의 십 루트 이 이렇게 되고, 이거의 값은 십.